翔子さんに合わせる顔がない。
翔子、翔子、いっつも翔子のことばっかり。
I bet my life on your stars, you'll be dancing, dancing on the moon.
やや可愛いよ。やや魅力的。ややは俺の嫁。お、起きていたのですか、ライシン。
人の耳元で何をやってる。
ややのことを好きになるようにおまじないをしていました。
精神を汚染しようとしてたよな。
ライシン、もうすぐ気候都市ですよ。
말 돌리는 거 보소. 이들은 왕립기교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기차를 타고 있습니다.
ロンドンから半日、さすがに 尻が痛いな。
学院は全寮制、二人っきりで過ごすんですよね。眠れぬ夜が続きそうですね。
妙な真似したら追い出すぞ。
うーん。
야야의 헛소리도 받아치고 앞자리 꼬마아이도 챙겨주던 그때 열차가 심하게 흔들립니다. 정차할 역에 거의 도착했는데도 멈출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 열차.
どうして止まらないんだ。この先はもう終点じゃないか。
상황의 심각성을 알게 된 주인공 야야에게 열차의 브레이크를 걸라는 말을 하고 열심히 브레이크를 걸어보지만 열차는 전혀 멈출 것 같지 않습니다. 결국 종착역에 도착하는데
やや四十八章。
야야가 간신히 열차를 멈춰 세우는데 성공합니다.
偉いぞ、やや。
はい、ライシン。
객실에서 만난 아이와 부모의 안부를 묻고 주인공은 인형사이며 야야는 인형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때 야야가 한마디 거드는데
ヤヤはライシンのお人形です。ベッドの中でも。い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やー、変態。
バルプルギス王立 機構学。
여차저차해서 학교에 도착합니다.
この門をくぐったが最後、しばらくシャバには戻れないぜ。
ライシンのいるところがヤヤのいるべきところです。
俺はお前を復讐の道具にしようってんだ。
ヤヤは翔子が作ったからくり人形、生まれた時から道具です。
학교에 도착한 주인공은 입학시험을 치르는데 결과는 처참하게도 천이백삼십육 명 중 천이백삼십오 등.
そんなに落ち込まないでください。
의기소침한 주인공을 야야가 달래봅니다.
テストはともかく実戦なら負けません。
お前は下流サイブランドの最高級人形。その使い手がこんなヘタレな成績じゃ翔子さんに合わせる顔がない。
翔子、翔子、いっつも翔子のことばっか
때마침 주인공의 담임쌤이랑 마주치게 됩니다. 주인공은 와이즈먼이 되기 위해 이 학교에 왔으며 와이즈먼이 되기 위해선 야회를 통해 우승을 해야 하는데 성적상위 백 등 안에 들어야 참가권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ピン先生、どうすればいいんだ。知りたいことは全て教えてくれた。むしろいい女かもな。
やっぱり年上が好き。ややというものがありながら。
다음날 주인공은 천이백삼십오 등의 처참한 성적을 빠르게 뒤집기 위해 랭커인 샤를롯 블류에게 대결을 신청합니다.
バカの中のバカ、そびえ立つバカ、輝くバカね。あなたバカの上にニブチン、遅くて飽きられるタイプね。
ライシンはどっちかっていうと早い方です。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適当なこと言うな。
대결이 시작되려던 찰나 누군가가 대결에 끼어드는데
どうやら他にもバカがいるようね。あなたの前にあっちのバカを片付けるわ。
負けるなよ。
誰に向かって言ってるのよ。
못 맞췄지롱.
끼어든 이들은 눈에 가신 분류를 담그기 위해 단체로 행동하는 학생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 분류가 지면 노답인 상황인지라 주인공은 분류를 도와줍니다.
人形使いを狙うのはなしじゃなかったか。まあそっちがその気ならこっちもガチだ。
ラスターフレア。
도와준 것을 계기로 서로 통성명을 하고 다시 대결을 이어나가려고 하는데
やめた。興が冷めたぜ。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사실 분류의 인형인 시그문트가 부상을 당한 것을 눈치챈 주인공이 대결을 그만둔 것이었습니다.
二三日は大事を取りたい。
敵の弱みをつく覚悟もないなんて甘ったれのチキン野郎。もう
その割には彼に興味を持ったようだな。
黙りなさい。お昼のチキンをトウモロコシに格下げするわよ。後で借用書にサインし なさい。
다음날 분류에게 밥을 얻어먹던 주인공은 유리창 너머에 누군가를 보게 되는데 주인공은 무언가를 건네주려고 하지만 인형들 때문에 제지를 당합니다. 사실 이 남자의 이름은 매그너스로 역대 성적 일 등, 금지된 인형 여섯 개를 동시에 다루는 능력으로 와이즈먼에 가장 가까운 인물입니다. 과거 주인공의 가족들이 몰살당한 사건과 연관이 있어 보이네요.
매그너스와의 두근두근 이벤트도 잠시 학교 랭커인 펠릭스가 주인공에게 어떠한 의뢰를 합니다. 많은 인형들이 심장과도 같은 부품인 이브의 심장을 뺏기고 처참하게 부서진 채로 발견되는 사건을 조사해달라고 합니다.
待ってください、ライシン赤羽。二人きりでお話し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
男女のむつみ事かな。
死んでください。
ライシン、ヤヤも一緒に行きま。
いいから寮に戻ってろ。
노르덴의 말로는 인형들을 박살내고 다니는 카니발 캔디가 금지된 인형을 사용하고 있을 것이라며 금지된 인형을 사용 중인 분류를 조심하라고 합니다.
さっきのメギツネのことを考えてるのですね。今すぐパンツを脱いでください。あのメギツネがふざけたことをしてないか。
するか。どんだけ歪んだ目で人を見てるんだお前は。こうなった以上カニバルキャンディーは俺が、俺たちが狩る。
뜬금없이 분류가 찾아와서 주인공에게 데이트 신청을 합니다. 사실 데이트는 카니발 캔디를 끌어내기 위한 미끼였으나 주인공은 데이트를 만끽하려고 하네요.
なんで手握るのよ。
デートだからな。
もっと主を信用したらどうだ。彼の目に情欲はなかった。
本当ですか？
とはいえ何か起きてしまうことも十分にあり得る。
우디르급 태세전환 뭔데?
我らの近くに主はいない。気をつけねばな。
真面目にクーツを始めてにねんとちょっとだ。
はあ？それでワイズマンになろうっていうの？
いろいろ訳ありってことさ。お前はなんでワイズマンを目指してるんだ？
夢よ。私にはこの手を血に染めても叶えたい夢があるの。
분류와의 데이트를 끝마치고 학교에 돌아온 주인공, 무언가 이상함을 느낍니다.
まさか
カニバルキャンディー。
카니발 캔디는 누구이며 주인공은 와이즈먼이 될 수 있을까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애니메이션 기교소녀는 상처받지 않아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삼 년 방영된 애니메이션으로 레르케에서 제작하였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주인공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와이즈먼이 되기 위한 이야기로 킬링타임용으로 보기 괜찮습니다. 주인공을 둘러싼 여자관계로 인해 야야가 정신줄을 놓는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재밌습니다. 다만 액션씬의 대부분이 쓰리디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좋다고는 못하겠네요. 이야기의 전개 또한 다소 뻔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참, 블루레이판에서는 검열이 없으므로 주의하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은 이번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